안녕하세요, 샷규입니다. 이번에 큰 업데이트를 한 퍼디. 일단 새로운 이벤트를 보자면 누적 시간에 따른 보상이 있고 일일 보상도 준비되어 있네요. 조력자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기존에 있던 하기오스 십독에 자동 체력 회복이 추가되었습니다. 삼십 초마다 계승자 체력을 이십오 퍼센트나 회복시켜주네요. 굉장합니다. 베스퍼스 헌팅독도 나왔는데 탄약을 보충해준다고 합니다. 보이드 베슬도 열심히 돌아야겠죠? 이놈은 나중에 얻을 생각입니다. 연구 제작하는 아나이스에게 가면 일일 보상으로 주는 재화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꾸준히 게임하시면 전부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새로운 공간이 생겼는데 뭐하는 곳인지 아직은 모르겠네요. 정확히는 스포가 될 수 있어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역배열도 새롭게 나오면서 초기화되었고 배틀 패스도 새로 나왔는데 보너스 상점에서 드디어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수량으로 보상해주네요. 이제 메인 업데이트인 시그마 섹터가 나왔죠. 우선 선행 퀘스트를 진행하고 시네마틱 영상도 보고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업데이트였어요. 퀘스트를 다 마치면 아르케 조율이 생깁니다. 아직 포인트가 없어요. 이제 시그마 섹터를 열심히 돌아서 포인트를 모아야지요. 고가치 유물을 얻게 되면 레이나를 통해 장비나 창고 슬롯 또는 아르케 조율 부스터를 구매 가능하므로 잘 이용하면 되겠네요. 새로 나온 비행 가능한 계승자인 세레나는 재료도 어렵지 않게 금방 모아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즐게 마시길 바라며 안녕히 계세요.